양화편 양화 욕견공자 공자불견 귀공자 돈공자 시기망야 이왕배지 우제도 위공자왈 예 여여이언 왈 회기보이 미기방 가위인호 왈 불가 호종사 이극실기 실시 가위지호 왈 불가 일월서이 세불아여 공자왈 낙 오장사의. 자왈 성상근야 습상원야. 자왈 요상지여 하우 불이. 자지무성 문현가지성 부자완이 이 소왈 할계 언용 우독 자유대왈 석자언야 문제부자 왈 군자학도 즉 애인 소인학도 즉 이사야. 자왈 이삼자 언지언 시야 전언 희지이. 공산 불요 이비반 소 자요광 자로 불열 왈 말지야이 하필 공산시 지지야. 자왈 부소아자 이기 도제 여유용아 자 오기위 동주호. 자장 문인어 공자 공자왈 능행오자 어천하 위인이 청문지 왈 공관신민해 공즉불모 관즉득중 신즉임언 민즉유공 해즉조기사인. 필힐소 자요왕 자로왈 석자유야 문제부자 왈 친어 기신위불선자 군자불입야 필일 이중 모반 자지왕야 여지하. 자왈 연 유시언야 불알 견호 마이불린 불알 백호 열이불치 오기 포가야제 언능계이불식. 자왈 유야 여문 유건 육패의호 대왈 미야 거 오어여 호인불호학 기패야우 호지불호학 기패야탕 호신불호학 기패야적 호직불호학 기패야교 호용불호학 기패야란 호강불호학 기패야광. 자왈 소자 하막학 부시 시가이흥 가이관 가이군 가이원 이지사부 원지사군 다시거 조수 초목지명. 자위 백어왈 여위 주남소남의호 인이 불이 주남소남 기유 정장면이 임야여. 자왈 예운 예운 옥백운호제 아군 아군 종고운호제.
자왈 생여 이내임 비제 소인 기유 천유지 도야여. 자왈 향원 덕지정야. 자왈 도청이 도설 덕지기야. 자왈 비부 가여 사군야 여제 기미득지야 환득지 기득지 환실지 구환실지 무소부지의. 자왈 고자 민유삼질 금야 혹시지망야 고지광야사 금지광야탕 고지극야 염 금지극야 불여 고지우야직 금지우야 사이이의. 자왈 교원영색 선의인. 자왈 오자지 탈주야 오정성지 난아 악야 오리구지 복방가자. 자왈 여용무언 자공왈 자여불언 즉소자 하술언. 자왈 천하언재 사시행언 백물생언 천하언재. 유비 욕경공자 공자 사이질 장명자 출호 취슬이가 사지문지. 제하문 3년지상 기이구이 군자 3년 불위례 예필괴 3년 불이락 불이악 악필봉 구고 기몰 신곡 기승 찬수계화 기가이의. 자왈식부도 의부금 어여안호왈 안 여 안즉위지 부군자 제거상 식지불감 문학불락 거처불안 고불이야 금여 안즉위지. 제하출 자왈 여지불인야 자생 3년 연우 면호 부모지회 부 3년지상 천하지 통상야 여야 유 3년지 예어기 부모. 자왈 포식종일 무소용심 난이제 분류 박혁자호 위지 유현호이. 자로왈 군자 상용호. 자왈 군자 의이위상 군자 유용이 무의 위란 소인 유용이 무의 위도. 사공왈 군자 역유오. 자왈 유오 오 칭인지 악자 오 거하류이 산상자 오용이 무례자 오과감이 질자. 왈사야 역유호호 오요 이위지자 오불손 이위용자 오아리 이위직자. 자왈 유여자 여소인 위난양야 근지 즉 불손 원지 즉원. 자왈 연 42 견 오원 기종야이.